야, 어떡해. 우리 사무실에 레오제이님 온대. 어떡해. 비상, 비상. 여러분들 비상이에요. 빨리 지금 머리를 맞대고, 빨리 머리 맞대. 머리 지금 당장 맞대. 오늘 저희 사무실에 누가 오시냐면 대유튜버 레오제이님께서 우리 사무실에 오십니다. 보고 계세요. 근데 저는 지금 아직 화장도 못했죠? 옷도 못 입었죠? 머리도 못했죠? 큰일 났어요, 진짜. 빨리 그래서 화장을 좀 해볼 건데. 아, 긴장돼. 나 진짜 이런 거 긴장돼서 못한단 말이야. 진짜 긴장 너무 돼, 나 진짜로. 나 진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진짜 무서워. 어떡해. 떨려, 떨려. 아, 잠깐만, 선크림 발라야 돼. 아, 또 발라볼게요, 선크림. 아니, 어떡해요, 여러분. 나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워. 어떡해. 그러니까 레오제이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일주일 전에 들었는데 지금 일주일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계속 떨고 있는 중이야, 지금. 빨리 그냥 오셨으면 좋겠어, 이제는. 아, 너무 힘들어. 얼굴에 흡수 흡수. 아니, 내가 근데 너무 똥송이라.
너무 똥인데요?
너무 웃긴데? 아니, 바람이 불어가지고 촛불이 다 꺼져가지고 좀 놀래긴 했지만 그래도 서프라이즈 성공했고, 우리 둘이 완전 반대라서 안 맞는 것 같지만 또 잘 맞아. 이러고 집 가서 뻗었냐는 댓글이 있었는데 맞아요. 정답이세요. 아니, 나 사무실 우리 채널에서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는데 오늘 이렇게 보여주게 돼버렸어. 그럼 가가지고 이제 마저 촬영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레오 ください.
농땡이 구다살.
오레오 ください. 아, 한 큐 끝내, 한 큐. 나 이거 한 큐 끝내. ください.
구다살. 아무한테도 아직 밝히지 않았던.
너무 좋다.
저희 온이는 코를 이렇게 안 해요. 이렇게 해요. 코. 코 한번 해주세요.
나봐.
코. 코. 둘, 셋. 네, 됐습니다.
아, 끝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좋다.
저희는 이제 저는 정장으로 갈아입습니다. 죄송해요. 그런 거 있어서.
와우. 가오리핏, 머슬핏.
몸매가 좋으시네.
아니, 이게 맞아?
커피 언제 와요? 아니, 내 마음은 그게 아니거든. <laughs>
당신 마음이 어떻든 그건 뭔가 틀린 거야.
그래, 혜인아, 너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내 마음은 그거거든. <laughs>
가사 외우는 중이거든요.
그거 뭘 가사 외워? 그냥 이렇게 띄워놓고 입 모양만 뻥끗하면 돼.
어머 어머, 외워야죠. <laughs> 가사 외워야죠. 진심이라면 외워야죠.
트렌드가 빨리 지나가니까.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트렌드다.
내가 안 했잖아. 나의 맛을 봐라.
맞지, 맞지.
좀 채워야 되거든요. 머리가 너무 많이 빠졌어. 아니, 나 레오제이님이 너무 내 콘텐츠 너무 정성스럽게 해주셔가지고 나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어.
늘이농보다 이쁘게.
<laughs> 야, 우리도.
쇼폼에 진심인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저렇게나 열심히 찍고 레오제이님 저 말도 안 되는 여장 하신 거 보이시냐고요. <laughs> 소품도 진짜 뒤집어지게 많이 준비했는데 얼굴이 또 난리 개박살이 났네. 오늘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와요. 내 마음도 지금 아주 비가 내리고 있어. 레오제이님이랑 콘텐츠를 찍었잖아. 그래서 나 하나, 레오제이님 하나 이렇게 각자 한 개씩 이렇게 동등하게 찍었단 말이야. 아 근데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레오제이님이 굳이 굳이 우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친히 진짜 몇 시간 동안 고생해가지고 찍은 그 영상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근데 오늘 레오제이님을 다시 만나기로 했어. 레오제이님은 아직 이 사실에 대해서 아직 모르셔. 뭐라고 하실지 진짜 어떤 반응을. <laughs> 가서 이실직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큐!
Welcome! Welcome! 어서 오세요. My office.
여기는 레오제이 사무실입니다.
That's me.
여기도 레오제이, 여기도 레오제이. 뭐 상 받으셨나봐요.
수많은 상패와 이런 화려한 업적들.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많이 비어있긴 한데 앞으로 뭐 상 많이 받으실 예정이신가 봐요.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여기.
<laughs> 가게가 아주 충만하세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레오제이랍니다.
네. 저희가 이제 네, seating 공간들을 여기다 엄청 쌓아놨다 최근에 싹 정리를 했어요.
세상에 뷰티 사무실 맞네. 어머. 아 진짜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구나.
네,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네. 네네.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우와 미쳤다. 아 이거 진짜 배워야 돼. 배우세요. 이제 차기 유튜버들 이거 보고 배우세요.
너나 먼저 배우세요.
제이님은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구독자분이 선물해 주셔서 화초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요거?
아, 화초가 아니죠?
아 이거 말고 <laughs> 아 밑에 아 요거 저 구독자 선물이시랍니다.
네. 네. 여기 오시면 이제 무신사 건물, 유명한 디올, 카페 디올, 젠틀몬스터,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되게 다양한 이제 패션 브랜드들 건물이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요.
네. 네.
들었어요?
아 아니 뭐 <laughs> 레오제이님 사무실입니다. 어머 불을 꺼버리셨어요.
지금 또 주말이라 가지고 불이 꺼져 있지만
네네. 어머! 이것도 좋아! 레오제이 사무실 비치. 아, 인도 메이크업 하려고.
운동하려고.
오빠 인도 메이크업 이거 쉽지 않아, 오빠. 오빠 잘할 수 있겠어?
근데 껌이지.
오빠 진짜 청결하다. 나는 이런 거 그냥 안 씻는데.
기본이죠.
아니, 내가 진짜 할 말이 있어. 뭐냐면, 우리 컨텐츠 찍었잖아. 오빠 하나 찍고, 나 하나 찍고. 근데 우리 엄청 고생했잖아.
파일이 날라갔어?
팔이 날라갔어.
어떻게 이런 일이? 어떻게? 너 괜찮아?
나 괜찮은데 오빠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나는 사실 없어지길 바랬어, 그게.
뭐?
난 그 클립이
<laughs> 근데 그거 사실 오빠 그냥 삭제하고 간 거 아니야? 아니, 진짜로. 아니, 오빠가 삭제했어, 진짜?
제가 왜 삭제해요?
<laughs> 아니, 그럼 어떡해.
제가 그걸 삭제하면 그건 범죄죠, 진짜. 그 일하시는 분인데.
한 번 더 찍을까? <laughs> 우리 지금 약간 한식 거시기 왔어요.
거시기하지 마시고.
<laughs> 녹차에다가 밥을 말아먹재. 우겨 싸니까 뭐 어떻게 먹어봐야지 뭐 어떡하겠어.
자, 우겨 싸다뇨. <laughs> 이거 싸다고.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빠가 이제 나 롱폼 찍는 거 도와주겠다고 의자에다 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찍으려고 지금. 짠! 아니 밥을 먹고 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먹고 왔더니만 이제야 밥을 먹이네요.
이렇게 말하면 제가 욕 먹잖아요. 이거 한번 먹어봐봐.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서 옆에 딱 바라보는 거야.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laughs> 녹차 먹은 굴비 아닌가?
아니에요?
<laughs> 나는 이제 막 나 보는 사람들이 나를 궁금해 할까 싶어.
궁금해요.
나 궁금해?
<laughs>
오빠가 이렇게 또 비싼 밥도 사주고 레오제이 성공했다 야.
저 키우셨어요? <laughs>
꽤나 오랜 구독자라고요.
난 유튜버를 키우는 것도 되게 잘할 것 같아.
나 좀 키워줘. 아빠, 내가 만약에 진짜 컸어. 열심히 해가지고 뒤집어지게 막 컸다? 그러면 뿌듯할 것 같지 않아?
왜요? <laughs>
난 너무 뿌듯한데 오빠가 커서.
또 안 맞아요, 저랑.
그러면 오빠 지갑 가져왔지?
근데 진짜 없어. 어디 갔지? 결제해줄 수 있어?
아, 혹시 뭐 노렸어? 아까부터 굴비 먹고 싶다고 하더니만 자꾸 F스러운 말 하니까 오빠가 F 금지 이러면서 <laughs> 다 죽어가는 표정으로 F가 어때서?
여러분, 저 촬영 끝나고 그냥 화장도 못 지우고 그냥 자버렸어요. 나 애썼나봐. 너무 컨텐츠 잘 나왔으면 좋겠고 너무 잘 됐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너무 컸었나봐. 사실 진짜 나 힘들었나봐. 안 그런 척했지만 사실 그게 아니었나봐요. 그래도 뭔가 너무 순간순간 되게 행복했어. 나도 우리 소중한 농땡이들이 이렇게 있지만 확실히 거기 그쪽 대기업은 달라도 너무 달라. 나 그래서 좀 배웠어 이번에. 이제 와서 진짜 좀 걱정되긴 하는데 잘 나왔을까 모르겠네. 맨날 혼자 방구석에서 방구석 여포 마냥 혼자 찍다가 이제 오늘 다 같이 막 그렇게 진심인 사람들과 이렇게 만나가지고 뭔가를 만든다는 것이 굉장히 행복했고 정말 값진 하루였다. 브이로그 진짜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에게 즐길 거리와 볼거리를 가득가득가득가득 드릴 수 있는 유튜버가 되기 위해 진짜 정말 노력하고 힘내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저는 준비된 체력이 소진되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